한쪽에 이백만 원.
네,
아니 그 수술이
네, 여기, 여기 있어요.
두 개네.
아니, 한, 한 장씩, 한 장씩. 그냥 여기 우리 대표님들 좀
앞으로
네,
내가 이렇게 보고 있잖아 지금. 내가 이렇게 글씨다고. 만약 그랬더니 안 보여 지금. 저기 양을 넣어줬더니 안 보여.
목사님도
여기 전화 많아요. 여기가 참 깜깜해야 돼.
아, 이제 여기 불 켜져야 돼. 지금 생방송 나가요?
네, 지금 나가고 있습니다.
아.
순서지, 순서지 되잖아요. 우리 장로님, 장로님 두 분 저 앞으로.
자, 우리
이영재 장, 이영재 장로님.
자, 오십시오, 오십시오.
독일에서 그렇게 계속 전화를
아유, 오세요.
네, 둘이 같이 오세요.
경민
기도 감사합니다.
그 얼마나 열심인지 알아?
왜요?
있잖아.
아, 우리 이중 장로님, 이쪽으로 오십시오. 이중 장로님. 이중 장로님. 자,
하나, 둘, 하나, 둘.
이쪽으로 오세요, 장로님.
청년 대표. 청년 대표.
장경희 장로님 오셨나요? 장경희 장로님.
장로님 여기 계세요.
자, 자, 다 모이셨죠?
자, 사회적 거리두기입니다.
사회적 거리두기.
자, 지금 옆, 옆 간격 조금 떨어져서 사회적 거리두기 하도록 할게요.
이 미터씩 떨어지세요. 이 미터씩. 저희도 살짝 떨어져서
자, 지금부터 이천이십 년 성탄트리 점등식을 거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하늘에는 영광, 땅에는 평화라고 외치면 여러분들은 Merry Christmas, Merry Christmas, Merry Christmas 이렇게 세 번을 외쳐주시기 바랍니다. 하늘에는 영광, 땅에는 평화. Merry Christmas, Merry Christmas, Merry Christmas. 자, 우리 한 목소리로 오, 사, 삼, 이, 일 하면 앞에 그 대표자분께서는 그 점등 버튼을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우리 다 함께 오, 사, 삼, 일 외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작! 오, 사, 삼, 이, 일.
자, 우리 순서지에 보면 기쁘다 구주 오셨네. 우리 일 절만 기쁜 마음으로 우리 함께 찬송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기쁘다 구주 오셨네 만백성 맞으라 온 교회여 일어나 다 찬양하여라, 다 찬양하여라, 다 찬양 찬양하여라. 네, 네, 담임 목사님 나오셔서 축도해 주시겠습니다.
자, 어, 어, 코로나 때문에 사실 굉장히 사회 저, 지금도 뭐 분위기가 어, 좀 걱정나고 불안함이 많은데 어, 지금 이런 상황 속에서 우리가 이 또 성탄절 예수님의 오심을 맞이하면서 이 불안한 사회 속에 예수님의 그 평안과 그리고 기쁨이 증거되어져서 이 코로나 위기 속에서도 어, 우리에게 주시는 참된 평안과 안식을 어, 여기 있는 우리 모두뿐만 아니라 우리 이 온, 온 무리가 누릴 수 있도록 여러분들 함께 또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우리 기도하겠습니다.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교통하심과 동행하심이 예수 그리스도의 오심을 기대하며 또 예수님을 통하여서 이 세상 어두운 곳에 빛을 주시는 그 예수님을 바라며 또한 예수님의 오심을 기뻐하며 모인 이 자리에 있는 우리 모두 위에, 그리고 코로나로 인해서 여러 걱정 근심이 있지만 이 세상의 구원자로 오시고 빛으로 오신 예수님을 맞이하는 이 온 세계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까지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자, Merry Christmas! Merry Christmas! 네.
아니야. 나 깜짝 진짜인 줄 알았잖아. 아, 나 왠지 서른아홉 옆에 있을 것 같아. 아, 안 좋아.
Merry Christmas. Merry Christmas. Merry Christmas. Merry Christmas. 웬일이세요, 토요일 날? 가끔 나왔구나. 아, 어쩔 수가 없어.
어, 꼭 가야 돼.
이거 축복받은 거예요? 축복받은 거예요.
금요일이나 금요일 날 가는 게 제일 토요일 날은 안 돼.
아멘.
이번 주는 안 되고
아, 잘 오셨다.
십일월 달에.
아니, 이제는, 이제는 발코니에서 예배 드려도 돼.
네, 이제, 이제, 이제 눈이 오면은 이제.
근데 그게 막 가방
조심히
왜? 왜요? 왜 연하셨다 그랬잖아요.